저와 깜짝 놀랐어요. 왜 그러냐면 1년생 밭이 이렇게 고사리를 잘 된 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사모님께서 신경 쓰고 잡초 하나 없이 정말로 농사를 잘 지었어요.
네, 오늘 영하의 아침인데요. 갈매기 농장 인월면에 위치해 있고요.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고사리 종근을 심어서 아주 잘 키우셨는데, 이 농장 대표님의 어떤 고사리 농장을 일구기 과정 또 한번 좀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주 대표님 먼저 한번 만나서 말씀 좀 들어볼까요?
올해 이제 고사리를 처음 이렇게 소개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인근면이라서 좀 나름대로 더 신경도 쓰이고 또 좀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와 깜짝 놀랐어요. 왜 그러냐면 면에 나온 거 고사리 밭을 보면 알지만은 1년생 밭이 이렇게 고사리를 잘 된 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싹 쓸어질 정도로 고사리가 잘 됐다는 것은 정말 이 사모님께서 신경 쓰고 잡초 하나 없이 정말로 농사를 잘 지었어요.
그럼 저기 갈매기 농장 대표님, 어떻게 고사리 농사를 또 생각하게 되셨어요?
이제 하도 이제 다 그 들깨를 심다 보니 좀 힘들고 그래서 아이고 좀 그냥 어떻게 한번 고사리를 한번 바꿔봐야 되겠다 하고 생각하고 있는 찰나에 이제 이웃 언니가 아는 언니가 권유로 인해서 이 사장님이 소개를 시켜줬어요. 소개를 시켜줘가지고 이제 사장님이 가르쳐준 대로
어.
막 전화로 이제 귀찮게 물어보고 막 해도 한 달은 귀찮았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막 계속 전화해서 물어보고 어떻게 해야 되냐고 어떻게 해야 되냐고 모르니까 알아야 되잖아요. 일단 처음이니까 알아야 돼서 이제 그렇게 심겨줬는데 하여튼 뭐 잘 되려고 해서 잘 됐는가 모르겠지만은 이제 사장님이 열심히 또 저한테 가르쳐 주시고 저도 또 이제 애기 아빠랑 열심히 조그마한 거지만은 한번 또 열심히 해봐 보니까 결과가 이렇게 좋게 돼서 참 기쁘네요.
들깨 농사보다는 좋죠?
이제 모르겠는데 처음이라서.
<laughs> 이제 내년부터는 또 고사리 수확이 될 것 같으니까 또 기대도 되네요.
예.
그럼 우리 주 대표님, 농장 관리 요령 좀 한번 알려주실까요?
예.
그러니까 처음 심으신 분들은 어쨌든 제 말만 들으신다면 여기 사모님처럼 아무 문제 없이 1년만 잘 길러주시면 수확 마음대로 할 수 있고요. 이 정도 되면은 내가 볼 때는 한 70% 이상 수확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통상은 한 2년 정도 걸려서 관리하잖아요.
예, 그렇게 이제도 되는데 현재 여기처럼 이 정도로 고사리가 커가지고 쓰러지고, 이거 보십시오. 두께가 엄청납니다. 이 정도로 됐다라는 것은 아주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고사리를 재배하고자 하신 분들께서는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농사 지은다면 절대 실패하지 않고 농사 지은데 문제가 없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대표님 이제 겨울에는 이대로 놔뒀다가 내년 봄철에 수확 전에 관리하는 요령 좀 설명 좀 해주실까요?
예, 예. 그러니까 이 대부분 고사리를 뭐 주위에서 이랬다 저랬다 말 절대 듣지 마시고, 이 고사리는 겨울에는 절대 손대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내년 3월쯤에 외초기로 이 높은 부분을 살짝이 날려주세요. 이게 좀 평탄하게 날려주시고 난 다음에 고추끈, 하얀 끈으로 한 3m나 4m 간격으로 줄을 쪽쪽 쳐주시면 잡초관리, 영양관리, 고사리 수확 하나도 빠짐없이 철저하게 관리가 될 겁니다.
그럼 이제 이게 고사리 대를 잘라줌으로써 고사리가 올라오면서 성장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해주네요.
그렇죠?
그러면 좀 이게 구부러지고 이런 거 없이 똑바로 자란 고사리를 수확해서 좀 상품을 만들 수 있겠구만요.
예, 예. 그렇죠. 그 일정하게 외초기로 좀 날려주시면 그 상품성도 일정해가지고 정말 좋습니다.
예, 그동안 뭐 유튜브로 고사리 재배법만 많이 설명드렸으니까 오늘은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1년차 농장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갈매기 농장 대표님이 잘 길러주셨는데 이제 내년 농사가 좀 기대가 되네요.
예, 예. 네네. 예, 예. 네. 네네. 이 정도면 수확 잘할 것 같아요.
예, 우리 그 또 내년 봄부터 고사리 종근 사업이 시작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우리 고사리 농사를 짓고 싶은 분들이 우리 주지한 대표님께 문의하면은 종근 구매 또 식재 및 재배까지 전반적으로 컨설팅해 주실 테니까 좀 기대하고 또 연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예, 오늘 감사합니다.
네.